윤석열 전 대통령 시절 윤정부 때 장관을 했던 국회의원들이나 아니면 윤정부 때 선대위의 중요 직책을 맡았던 분들, 그분들 사과하는 마음은 너무 굴뚝 같은데 스스로가 부끄러운 걸 알고 계신 거죠. 근데 그게 사과를 안 하겠다는 뜻은 아니잖아요.
뭔 개소리야!
아니, 본인들도 그렇게 알고 있었고 그래서 송언석 원내대표가 107명 전원의 명의로 본인이 사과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 사람들 더 반성해야 돼요.
그러니까요. 그게 무슨 말?
장관했고 차관했던 사람들이 더 처절하게 반성하고 더 국민께 잘못했다 해야 되는데 그 사람들이 내가 장관을 했기 때문에 부끄러워서 말 못하겠다는 것은 국민을 우롱하는 것밖에 안 보이는 겁니다.
근데 25 그러니까 본인들 반성하고 있습니다. 예. 아니, 그러니까 그만큼 본인이 스스로가 부끄럽다는 것을 알고 있다는 거겠죠.
장관을 하셨고 지금 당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과를 하지 못한다는 이야기가 얼마나 비겁한 이야기인지 저는 오히려 그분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그걸 막지 못했던 것에 대해서 더 처절하게 반성을 해야 되고 국민께 사과를 해야 되고 재발 방지를 약속하셔야 되는데 숨었다는 것, 저는 비겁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 당직을 맡고 있으신 분, 장동혁 대표 산하에서 당의 직책을 맡고 있다고 사과하지 못하겠다고 하는 사람들은 그 당직이 뭐라고 국민 위에 군림하고 국민께 사과 한마디 못하는 당직 그거 왜 가지고 있으려고 하는지 저는 묻고 싶은 겁니다.
아니, 사과를 못하겠다라는 게 아니라 말을 자꾸 계속 본인이 듣고 싶은 대로 듣는데 원내대표가 107명 의원을 대신해서 본인이 그런 말씀을 하셨지 않습니까? 당의 원내대표입니다. 107명의 의원을 대표하는 원내대표께서 기자회견을 여셔서 국민들께 사과했으니 그 말씀하셨던 의원들이 개별적으로 내는 것에 대해서 굳이 본인 원내대표께서 뜻을 담아서 하셨는데 내가 또 하는 것이 여러 가지 어떤 의미가 있을지 당내 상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거지 사과를 못하겠다라는 게 아니잖아요. 만약
장관까지 했는데 이런 일을 방치했다고 해서 본인이 더 강력하게 잘못했다라고 읍소를 하셨다면 국민들께서 용서해 줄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나 그러지 못했던 점이 아쉬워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적어도 저희 국민의힘은요, 부끄러운 줄 아는 정당입니다. 민주당하고는 다르다라고 생각해요. 저희는 사과해야 될 때 사과해야 되는 줄 아는 정치인들이고요. 굉장히 지금 벌어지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정치인들 한 분 한 분이 부끄러움을 느끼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